아메리카노는 0칼로리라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하던데요.
아침 공복 커피 한 잔이면 식욕 억제 끝나지 않나?
커피만 마셨더니 살이 쭉쭉 빠지는데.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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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닙니다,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도 커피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실제 많은 전문가분들 그리고 유튜브 인플루언서 분들도 커피 다이어트, 방탄커피 이런 걸로 권장하기도 하고 실제 또 성공한 사례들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실패하게 하는 큰 함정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와 커피와의 관계를 요목조목 따져보고요. 그리고 영상 말미에는 커피를 대신할 수 있는 다이어트 차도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세요.
다이어트를 성공으로 이끄는 가장 중요한 요소 세 가지는 뭘까요? 모두들 운동, 그리고 식단을 꼽으실 텐데요. 또 하나 꼽으라면 저는 수면이라 말하겠습니다. 수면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 그 이상으로 다이어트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선 수면 중에는 우리 몸이 성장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성장 호르몬은 성장기에는 말 그대로 성장 호르몬으로서의 역할을 하지만요. 성인인 경우에는 지방을 분해하고 근육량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수면량이 충분해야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요. 결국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 식욕 조절 호르몬 균형을 잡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수면이 충분해야지 렙틴이라는 호르몬을 정상적으로 분비합니다. 렙틴은 포만감을 주는 호르몬인데요. 우리가 식사 후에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거죠. 반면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은 우리의 식욕을 촉진시키는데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그렐린의 분비가 조절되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티솔, 즉 스트레스 호르몬의 관리에 있어서도 수면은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코티솔 수치의 증가로 이어지고요. 이건 복부 지방이 쌓이도록 촉진하거든요. 즉 충분한 수면은 스트레스 수준을 낮춰줘서 체중 관리에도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이죠. 이런 것들 때문에 잠을 푹 자는 것은 다이어트 성공에 정말 큰 도움을 줍니다. 자, 그런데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것이 하나 더 있죠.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하시는 커피입니다. 커피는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음료이며 다이어트에도 여러 가지 도움을 줍니다. 첫째, 커피는 기초대사량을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카페인은 신체의 대사 활동을 촉진시켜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게 돕습니다. 현대인들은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대사 둔화로 인한 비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거지요.
둘째, 커피는 운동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카페인은 지구력을 높이고 피로를 덜 느끼게 하여 운동 시간을 연장하고 더 강도 높은 운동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로 인해 운동을 통한 칼로리 소모가 더욱 증가합니다. 셋째, 커피는 식욕 억제 효과도 있습니다. 카페인의 자극적인 특성 덕분에 일시적으로 식욕을 줄여주고요. 불필요한 간식이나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 이처럼 커피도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커피 열심히 드셔야겠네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사실 이러한 장점들에는 한 가지 큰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커피와 수면이 만났을 때 결국 수면의 질, 이것이 문제인 거지요. 미국 디트로이트 헨리포드 대학의 크리스토퍼 드레이크 교수 연구팀이 연구한 건데요. 커피 2잔, 카페인 약 400mg 정도를 마셨을 때 취침 6시간 전에 섭취하더라도 수면 시간이 평균적으로 1시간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면의 질도 엄청나게 저하되고요. 카페인이 우리가 얼마나 휴식을 취했는지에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요. 또 재밌는 사실이 있는데요. 카페인도 반감기라는 것이 있는데요. 이게 섭취 후 약 5시간이 걸려 절반으로 감소하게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오후 3시에 마신 커피의 카페인이 밤 10시가 되어도 아직 몸속에 절반이나 남아있다는 건데요. 이러한 이유로 카페인 섭취는 특히 저녁 시간에 매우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다이어트 중 커피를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에는 몇 가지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 우선 커피 섭취는 시간 선택이 중요합니다. 오전 시간, 특히 8시부터 11시 사이에 커피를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시간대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고요. 카페인의 각성 효과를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늦어도 오후 2시 이전에 마지막 커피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카페인이 수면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커피의 섭취량도 중요합니다. 저는 무조건 한 잔만 권하고 싶긴 한데요. 2잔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커피 섭취량을 이 범위 내로 제한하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반면 그 이상을 마시면 커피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를 마시는 방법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다이어트 중에는 가능한 한 아메리카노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커피는 식사 직후보다는 식전, 그리고 운동 후보다는 전에 섭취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커피 섭취의 시간, 양 방법을 현명하게 조절하면 커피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부작용을 방지하면서 다이어트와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칙을 따라 커피를 즐기시면 건강한 체중 관리와 함께 일상의 활력을 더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만약 오후 2시 이후에도 커피가 땡기신다면 간단한 한방차를 드셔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추천해드리는 살 빠지는 한방차는 창출, 진피, 오미자, 택사를 사용한 레시피인데요. 다이어트와 체내 독소 배출에 탁월한 효과를 낼 것입니다. 창출은 체내의 습기와 냉기를 제거하며 순환을 개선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진피는 소화 기능을 강화하고 복부 팽만감을 줄여주어 식욕 조절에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오미자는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며 택사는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고 다이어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부종을 감소시킵니다. 이 네 가지 약재를 차 한번 드실 때마다 2g씩 조합하여 차로 우려 마시면 체중 감량에 큰 도움도 되고 훌륭한 커피 대체제가 될 것입니다.
다이어트에서 커피는 양날의 검과 같습니다. 현명하게 활용하면 도움이 되겠지만요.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죠. 특히 수면의 질은 다이어트 성공의 핵심 요소입니다. 아무리 좋은 다이어트 효과가 있더라도 수면을 방해하면서까지 커피를 마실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결론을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커피는 오전에, 늦어도 오후 2시 전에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